강병화의 자원식물 TV 안내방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늘어진 장대에 대하여 공부해봅시다. 늘어진 장대의 생육단계별 모습입니다. 늘어진 장대의 라틴어 학명은 Arabis pendula입니다. 아라비아를 뜻하는 라틴어에서 유래한 이름입니다. 종명 pendula는 매달려 있다 또는 아래로 처졌다는 뜻입니다. 아래로 처지기 때문에 영어로는 pendulous rock-cress 또는 pendentfruit-rock-cress라고 부릅니다. 늘어진 장대는 십자화과 2년생 초본으로 종자로 번식합니다. 늘어진 장대는 중북부지방에 분포하며 산이나 들에서 자랍니다. 지금 보시는 늘어진 장대는 강원도 함백산에 서식하는 늘어진 장대의 5월 중순 모습입니다. 늘어진 장대의 원줄기는 높이 50에서 150cm 정도이고 윗부분에서 가지가 갈라지며 전체에 털이 있습니다. 늘어진 장대 밑부분의 원줄기를 감싸는 잎은 길이 3에서 10cm 정도의 긴 타원형으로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습니다. 윗부분으로 갈수록 잎이 점점 작아집니다. 늘어진 장대는 7에서 8월에 총상으로 백색꽃이 핍니다. 꽃받침 조각은 4개이고 줄 모양의 타원형이고 꽃잎은 4개이며 꽃받침보다 길고 거꾸로 선 피침 모양입니다. 늘어진 장대의 열매는 길이 6에서 12cm, 너비 1에서 2mm 정도이며 밑으로 처지고 종자는 한 줄로 들어있으며 좁은 날개가 있습니다. 주걱장대와 달리 장대하고 잎이 장타원형이며 과실은 밑으로 처지고 섬갯장대와 달리 키가 50cm 이상이고 각과는 길이가 7에서 10cm 정도입니다. 늘어진 장대 종자는 황색의 장각과로 길이 1.0mm 정도이고 날개가 있습니다. 종자를 수고남계라 하여 약으로 쓰입니다. 늘어진 장대의 어린순은 나물로 먹습니다. 이제부터는 늘어진 장대의 심화학습 시간입니다.